안녕하세요, 따이니부부입니다. 내일 산후도우미가 끝나는 날이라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밤 열두 시 첫 수유로 시작하는 육아 라이프. 열두 시가 되면 첫 수유를 시작합니다. 아기가 자고 있어도 트름은 꼭 시켜줘야 되거든요. 아궁, 둘 다 졸려가지고 우째. 아이가 왜 자다가 찡얼거리는지 아시는 분? 제발, 제발 알려주세요. 새벽 세 시 인수의 두 번째 수유. 편집하면서 보니까 인수 진짜 피곤해 보이네요. 인수야, 고마워. 아니, 어째서 아기가 이렇게 일찍 일어난 거죠? 대환장. 여러분, 육아? 그거 진짜 어쩌면 수유의 연속입니다. 아, 진짜 잠이 너무 부족해요. 그리고 밤새, 밤새 쌓인 젖병도 세척해주고 열탕 후 유판까지 클리어. 지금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세수하고 로션 바르고 기분이 어때요? 아직 태열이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보습을 굉장히 잘해줘야 된답니다. 그리고 이제 아유!
목소리가 얼마나 우렁찬가. 땡. 짧아라.
괜찮지?
짧아라.
왜 먹지를 못하니? 먹지를 못하니? 과연 신다슬은 성공.
야, 노려보는 거 봐야 된다고 얘가.
왜 이렇게까지 우는 거야? 어이구 따뜻해. 어이구 따뜻해.
기분 좋아요. 귀여워. 침은 안 귀여워. 알았어, 알았어.
아, 솔직히 이제 이 정도면 내려놔도 된다고 보거든.
응.
Let's go.